오늘은 샤시 공정 촬영날. 사다리로 샤시를 올리는 공정부터 촬영을 하고 싶었는데 최 과장이 늦장 부린 덕분에 못 찍었다. 사무실 가면 봅시다, 최 과장. 샤시틀 공정이 끝나고 이제 샤시를 넣는 중. 합이 잘 맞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유리창까지 설치가 끝나면 벽과 샤시 사이의 빈틈을 폼으로 채워서 마감을 해준다.
안에는 이렇게 많이 뜨잖아요.
네.
지금 안에 많이 뜨죠.
네.
바깥에는
열정적인 사장님의 뒤를 따라가면
바깥에는 이렇게 또 많이 안 뜨잖아요.
어, 그런, 네.
이게 이제 목, 마당불 빼고 나면, 예, 이 공간의 차이가 틀리니까.
어,
그래서 앞, 앞, 뒤로 차이가 좀 납니다.
네.
바깥에는 많이 안 뜨고.
사장님의 열정적인 강의를 듣고 폼 쏘시는 거 구경하다가 보면 요렇게 완성된 샤시를 볼 수 있다.
과장님, 사다리 샷 못 찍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실 말씀 있어요?
사다리 샷이요?
네.
어, 왜 못 찍었죠?
과장님이 열 시에 출발하자 했는데 계속 안 출발하시고 결국에는 저 혼자 가서 사다리 샷 담아오세요 했는데 사장님이 아홉 시 반에 시작했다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뭐 앞으로 찍을 날 많으니까 오늘은
많은 거 맞아요? 진짜 귀하다고, 진짜 잘 왔다고, 찍어야 된다고, 찍어야 된다고, 찍어야 된다고 그렇게 샤시 공정 잡히자마자 저한테 그러시고 놓고서는.
고멘나사이.
오케이, 사과는 받았고 이제 이대리의 생일 파티를 준비해보자. 요거는 최 과장이 이대리를 위해 만든 거. 애정이 넘치는 더예스다. 이대리의 생일, 생일엔 서프라이즈가 빠질 수 없지.
여보세요?
이대리님, 지금 어디쯤이에요?
네. 네, 아직.
아직요?
아,
여섯 시까지 가지겠어요?
안 가지죠, 절대.
그 소비자하고 소비자 뭐 또 전기 추가한다 해가지고 현장 한 명 날라가야 되거든요.
예빈이 보내면 돼. 예빈이 보내면 되지.
애들, 애들 다 퇴근했어요, 지금.
다섯 시 반인데 퇴근시켰다고?
다섯 시 반이니까 퇴근하죠.
하, 나 모르겠어. 아, 다 끊어봐, 얘들.
눈치챘을 것 같아. 왜냐면 회식한다는 걸 알고 있거든.
그래요? 애들 다 퇴근했다 했어요. 궁시렁궁시렁 하더라고요.
표정이 좋지 않아.
드디어 등장한 이대리.
슬며시 웃는 이들이다.
생일 축하한다, 형제야. 축하한다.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형제가 이거는 내 선물이다.
오.
요렇게 깜짝인지는 모르는 생일 파티가 끝났다. 회식은 소고기 먹었다. 다음날 다시 현장으로 나온 직원들.
신발장 문 열면은 우리 디딤돌 한 요 정도 또 내잖아요. 어, 그래서 여기 바닥이 또 생기니까 딱 맞춰서 작업을 하면 되겠다.
목자재 산출 가르쳐주고 있는 최과장.
일단 석고 어떻게 산출하는지 알겠죠? 네. 그래서 이 공간에 지금 요 천장도 몇 개 들어갈 건지 봐야 되거든요.
발주한 목자재를 현장으로 입고하는 날. 최 과장 혼자 목자재 입고를 하러 나왔다. 과장님이 말했다. 이 사원은 촬영하는 게 도와주는 거라고.
몇 분 정도 걸리실 것 같아요?
이거 아, 다 하면 뭐 삼십 분 컷?
네.
이게 뭐 하는 건지 아십니까?
오디오 비는 걸 못 참는 최 과장.
저한테 질문하신 거예요?
네. 이제 목공사를 위해서 그 목공에 필요한 자재들을 인테리어 업체에서 미리 준비를 해놓는 과정입니다. 요거, 요거 딱 살짝 운동하는 느낌 나잖아요.
네.
저는 보통 목자재 입고 하기 전날 술을 딱 먹고 자재 입고 해장 하거든요.
그게 맞아요?
맞는지는 모르겠다.
그냥 위치는 아무 때나 놔둬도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위치 좀 중요한 게
네.
어, 만약에 목공사 전에 전기 배선을 하거든요.
네.
전기 배선을 하는데 이처럼 이 뒤에 콘센트가 있고 여기서 뭐 증설을 해야 된다거나 전기 작업을 해야 되는 콘센트 뒤에 자재를 두면은 전기 작업자들이 좀 편하겠죠.
음. 음.
어, 그런 거를 생각하고 자재 어디에 둘지 착착착.
음.
아, 안 해도 돼요.
그래도 빨리 하고 빨리.
하나 꿀팁 알려드릴까요?
아니요? 뭔데요?
석고는 한 장을 들면 안 돼요.
와. 두 장은 오늘 있는데?
왜 한 장씩 나는?
뭐 이렇게 딱 지금 두 장을 들었을 때 이렇게 볼록한 게 느껴져요.
음, 어.
음, 근데 한 장만 이렇게 들면은 여기가 날카로워요. 안 만져봐요.
아, 어, 그러네요.
음, 이게 딱 이렇게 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장씩.
음, 두 장? 안 무거운데.
걔는 몇 센치짜리예요?
이게 이천사백, 그러니까 이백사십 센티미터.
아, 이백사십?
좀 웬만한 아파트 실내 높이 이천삼백, 이천사백에 딱 할 수 있거든요.
음, 이제 저거랑 과장님이랑 같이 옆에 서 있으면 이제 키 나오겠네요.
제 키가 백구십 조금 안 되거든요.
하하.
힘드신 거 아니죠?
아니요.
어, 그쵸?
어. 오늘 날이 더워서 그냥 더위 타고 있는. 이게 석고를 두 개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아, 저 때문에
왜, 왜일까요?
부사져서?
아, 뭐 그런 이유도 있고, 석고는 기대 놓으면은 나중에 이렇게 휘거든요.
응, 응, 키, 응, 응.
그래서 이것도 좀 그렇긴 한데 완전 바짝바짝 붙여놔요.
아, 무조건. 음, 틈을 주면 안 된다는 거네.
안 도와줘 이제.
주말에 혼자 이렇게 입고 할 때는 뭐 이렇게 설렁설렁 땀 빼면서 어제 과음하면서 쌓인 독소들을 이렇게 쫙 빼주면 해장 잘 되거든요.
사뿐하네요. 다 했네, 이제.
어, 금방이지.
응. 그러면 저기 위에 있는 폼들은 저희가 긁는 거예요?
아,
아니면 샤시팀에서 또 와요?
아, 요거는 원래는 인테리어 업체 측에서 이런 걸 기초 작업이라고 해요.
응. 아,
이렇게 다 잘라 놓으면 목수들이 바로바로 캐싱이라는 마감재를 이제 목 작업 해주는 건데, 어, 저희 목수팀들은 이제 저희가 뭐 현장이 너무 많고 하면 목수팀에서 다 기초 작업 해주고 목 작업까지 해주십니다.
응. 오, 목수님들이 직접 하면은 더 깔끔하게 잘 되겠네요.
그렇죠.
저희가 아니고.
깔끔하게 잘 되는데 그 기초 작업을 하는 시간만큼 목 작업해야 되는 시간이 줄어들다 보니까 어, 목수 인건비가 더 추가된다거나 공정이 더 늘어날 수도 있죠.
아,
그런 장단점이 있습니다.
음.
오늘은 주임님이 감리 보는 날. 하자다. 꼼꼼하게 살펴본다. 드디어 끝! 사무실 복귀다. 대표님이 또 이상한 걸 만들어 오셨다. 회사 매뉴얼 시험 공부 중인 직원들.
과장님, 시험 문제 쉽습니까?
뭐 적당합니다.
합격하시겠습니까?
합격해야죠.
자, 고생들 하셨고요. 자, 답안지 다 바꿨지? 네. 자, 일 번. 정답은 B. 팔 번 B.
B요? 금지도 맞는 거
금지야.
금지잖아요.
아니에요?
금지.
혼인시 허용이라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가 금지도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들키지 않고 혼인시 허용입니다.
그 몰라요.
그래, 혼인시 허용. 마지막에 혼인시 허용 맞는 말. 허용이 가능하잖아.
에이, 연애는
금지.
아니야.
금지.
끄어.
독재자 강대표.
똑똑한 챗지피티가 이렇게 했으면 이게 맞어요. 자, 합산합니다. 여기까지 일단. 그리고 제일 위에 몇 점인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 또, 자. 와, 우리 과장 공부하셔야겠는데? 자, 일 등, 야, 이사원, 야, 축하해줘라. 박수.
와,
야, 구십 점. 고생들 했다.
복수할 때다.
영상 찍는 건 뭐 찍는 거야?
아, 예, 지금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긴장한 대표님.
그 십 분 드릴게요. 저희 회사 직원들의 이제 자라온 환경과 어떻게 대표는 직원들을 다 알아야 된다고 보거든요. 이제 저희가 회사의 매뉴얼을 외우고 공부했듯이 대표님, 우리 직원을 얼마나 알고 있는가 이렇게 시험지 따로 준비했습니다.
아, 시험지라고? 야, 와라. 몇 문제인데?
마흔 문제.
마음 문제.
만 문제.
객관식 서른 개, 주관식 열 개.
주관식, 니 복수하는 거네.
아, 아니요, 대표님.
육십 점 위로는 합격을 드릴게요. 근데
제 시험 안 치는 거.
내가 했던 거 따라와.
이제 팔십 점을 기준으로 팔십 점 밑으로는 이제 누군가, 아, 전 직원인가?
전 직원이요.
전 직원에게 빠른 조기 퇴근을 만들어 놨거든요.
내가 팔십 점이 되면
팔십 점이 되면은 대표님이 이제 직원들 잘 알고 있는 거고.
잘 알면 니들이 나한테 선물 주는 거야.
아니죠. 그거는 당연한 거죠. 우리 직원
상품은 없나? 합격하면 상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합격하면은 최고의 대표님으로 이제 유튜브에
이제 잘 아는 걸로 끝입니다.
제 이름표 딱 만들어 드릴게요.
각, 각인되는 거죠.
똥이다, 씨. 뭐, 뭐 있겠나. 최가장 했는데, 최가장 가서 나도 알아. 최가장보다 잘 나오지. 어쨌든 난 최가장보다 잘 나오면 되는 거야.
직원들이 자리 비워도 공부 중인 대표님.
니 눈에 갔는지 적어봤어. 이것도 외우기 하나, 씨가.
이건 무조건.
내가 니 백이 못 챙겨 나온 것까지 알아야 되나?
왜 이거 거의 한 명당 이 분씩 봐야 돼요.
아이씨. 가자!
오, 제발.
좀 더.
팔십 점 아래.
그러면은 시험 시간은 십 분 맞죠?
오 분이었어요.
아, 오 분이에요?
내가 계속 추가 시간 주고 기억 안 하니?
저는 받은 적 없습니다.
다 추가 시간 줬잖아.
저는 따로 쳤잖아요.
아니, 님 나중에 와.
자, 그러면은
십 분?
시간 때문에 심하다, 사십 문제인데.
근데 속속 읽어요.
십 개월 줘야지.
아, 맞아요. 그냥 쑥쑥쑥 되는 것들이라서.
음, 음,
네, 십 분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시작.
오, 대표님 자신감.
내가 지금 생각인데, 씨. 와, 근데 알에이치 플러스 마이너스 이도 페이크 없었다니. 그치, 아이가? 아니, 페이크 있었는데, 이거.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이거 페이크 있어. 민수 시력? 아니, 뭐, 안경 끼고 있네. 둘 중에 하나인데. 아니다, 아니다. 이거다. 오케이, 꺼! 가자.
오케이.
와, 승리.
갑시다.
아, 제가 매겨요. 아니, 제가 불러줄게요. 과장님, 네, 여기.
그러면은,
아니, 누가 하세요?
음, 진짜.
어,
한 개 다 가면 몇 점짜리인데?
이 점 오 점입니다.
이 점 오. 박민서의 시력은 일 번 좌 영 점 이, 우 영 점 사.
와, 근데 시력까지 안 나.
너무 잔인하지? 와,
<laughs> 이건 너무 잔인하다, 진짜.
이영진의 칼빵 횟수는 사 번, 아홉 번.
진짜 아홉 번이 많네. 일곱 번도 좀 많지.
핸드폰 번호 끝자리 칠일사구의 주인은 최재영.
그게 누구냐?
일 번.
맞췄다. 제가, 그렇지. 맞췄다.
아, 예. 자, 이제 점수 합산.
채점 들어갑니다. 훨씬 안 돼. 좀 밑이겠다.
제가 할게요. 스물다섯. 오, 많이 맞추셨다.
오.
육십이 점 오.
어, 합격이네. 일단 육십 점 넘겼네.
와, 한 문제 차이로.
오.
한 번에 차이.
시험 안 봐도 되지? 와, 씨.
알겠습니다. 아.
그럼 내가 뭘 해줘야 되는데?
자, 이제 직원들에게,
뭐 준비까지 해놨나? 내가 못 맞출 걸 알고 있었네. 이런 악당들.
자, 이제 이 쿠폰입니다.
저희 예린 주문 문자 네, 저희 지금 작업자가 지금 출발하면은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이 쿠폰을
시간 겹칠 것 같아서
이제,
부상으론 조기 퇴근.
일단 폰 두 개랑 폰 번호를
음,
자, 뭐 이런 게 있네요.
폰 번호 두 개.
한 장씩 나눠주시면 됩니다.
언제 주는 건데, 이거?
저희 지금
지금 일단
아, 지금 주는 거라고?
주셔야죠.
아, 백 퍼센트 받는 거야, 니들?
네.
네, 그 팔십 점 밑이셔가지고.
이거 정직원이다.
근데 개수가 왜 이리 많아? 아니, 들고 있다가 써먹을 때 쓰라고.
평소에도 이제, 네,
네, 다음번에 또. 근데 그 사인이 있어야 돼요, 대신.
어, 좋다, 좋다. 음.
음, 위변조 방지.
그래야.
괜찮죠? 근데 조기 퇴근 몇 시인데?
아직 못 정했어요.
음.
어? 이거는 잘못됐지.
어? 그러면
미리 정하고 나한테 딜을 봐야지.
아, 이거 반차 쿠폰 쓰면 되네. 오전 출근하고 오후에 가는 걸로.
반차, 반차로 하면 되겠다.
그게 맞나 고민 중인 대표님.
<laughs> 반차는 조기 퇴근의 최고 맥시멈이다. 이가 최대 한량을 다 받아가는 게 반차이가. 알았다, 그래 하자.
화끈하게 반짝 쿠폰으로 바꾸는 대표님 멋지다.
근데 너무 빡세다, 솔직히.
아이.
스펠링, 아, 시력,
와, 시력은 진짜 빡셌다.
야, 나에 대한 거, 내가 한번 나에 대한 시나리오를 쭉 한 다섯 페이지 써가지고 시험 걸기 어때?
아, 저 반납할게요.
한번 기회를 해보자. 그래갖고 합격한 사람한테는 일일 휴가.
오!
시험 보고. 그렇게 해서 내가 준비를 한번 해볼게. 자, 다음 찾은 데 보자.
좋습니다.
오늘은 전기 공정날. 현장엔 이주임과 이대리가 왔다.
동축 플러스 팔 팔 갑시다. 동축까지. 네, 일단 동축까지 아예 올리죠.
이것저것 전기 지시하는 이대리.
어, 다 했어요.
응?
바깥에서 근데 이상한 글자가 누가 뭐지? 사장님
이거 만든 사람은 최과장.
그렇네.
걍 그렇다고.
자재 산출한
해야지.
어떤
목자재 산출.
정확히 잘 모르지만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너 정확히 모르지만 일단 한번 해본대.
어차피 제가 해도 다시 또 확인해줘야 돼요.
확인해 주셔야죠.
아니면은 안 돼요.
확인해 주실 거죠?
확인해야지.
확인해 주실 거죠?
네.
<laughs>
네 장 가봐야겠지? 그럼 여덟 장.
산출한 거 확인해주는 이대리.
그럼 여덟 장 만들어야 되잖아.
이것저것 잘 알려준다.
그럼 열, 아, 열 개, 열 장. 그럼 여기만 열 장이야? 음.
내일 토요일 날 들어가나?
오, 엠디 더 시켜야겠다. 엠디 두 장 플러스 하고.
공구리 치는 중. 먼지 날린다고 우리 갈 때 시작하시는 작업자님들 다정하시다.
뭐, 여기 하고 파티션을 얘도 이쪽에도 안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주세요. 이거 조금만 당겨줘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이게 뒤로 넘겨가지고 일단 놓아요.
예.
이쪽으로 뽑는 거 하고. 지금 콘센트 껍데기 저거 왜 안 풀고 했노?
네.
목소리에 힘이 없는 최과장이다.
탄성이요?
응. 탄성 이렇게 되면은 다시 이거 뽑을 때 같이 일어날 수도 있고 마감 예쁘게 안 나올 수가 있단 말이야. 이거 항상 얘기하는 거잖아.
네.
근데 왜 안 해? 그럼 또 이거 탄성 에이에스 풀어야 될 거야. 아!
사고다.